계산했던 것들과 뭐가 조금씩 다 어긋난 것이 일단 박선우가 서도철을 이 정도까지 궁지에 몰아넣으면 자기가 통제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는데 서도철이 아들이 아니라 현장에 있는 투이를 구하려고 이 선택을 하는 순간부터 어긋난 거고, 그 다음에 이 팀원들은 그냥 엑스트라로 생각을 했는데 이 사람들의 이 그 연결되어 있는 끈끈함이 자기 예상 밖의 범위로 가서 이 그 도철의 아들을 구해내잖아요. 그러니까 자기는 세상이 그러니까 더 이상 희망이 없다라고 생각을 했었던 사람인데, 그러니까 사실 그래서 투이를 위협한 거는 투이가 죄가 없는 것임에도 불구하고 투이를 그렇게 가지고 상황을 만들어낸 건 결국에 박선우가 노린 건 이 대중들의 혼란이거든요. 그러니까 그냥 사법 체계를 이런 식으로 복수를 해줘가지고 쾌감을 얻는다고 하지만 너희들이 지금 이거에 열광하는 것 자체가.